아, accident는 있을 수 있어요.
잘 나지 않네.
예를 들면 턴을 도는데 턴을 돌자마자 손이 들어가려고 하는데 어? 조금 이쪽에서 좀 쓸렸다. 그런 경우는 있을 수 있어요. 바로 사과해야지.
어떻게 이렇게 대역죄인 이렇게 아, 그럼 여자분이 고소하겠어요.
아니, 죄송합니다. 그냥 이렇게 얘기하죠. 아, 내가 놀란 거 아니까 일부러 그런 건 아니라는 걸 본인도 느낀다는 거지.
음, 그치. 근데 사실 그런 것 같아. 커플춤 확실히 좀 잘 배워야 돼.
맞아요. 마녀사냥에 바차타가 소개를 했잖아요.
음, 음, 음.
근데 그때 모든 사람들이 어머나 어떡해 이거 너무 야해 하고 바차타를 배우러 진짜 많은 사람들이 왔어요.
아, 그쵸.
네.
저도 사실 그 영상을 봤거든요.
네.
뭐 외국분이셨던 것 같은데 그분들이 막 춤추면서 막 하는 게 되게 야하다라고 돼서 화제가 됐었는데 그 영상을 보면 사실 저는 춤을 추는 사람이다 보니까 되게 예쁘다고 생각을 해서 솔직하게.
네, 네, 맞아요. 네. 음, 음.
물론 그 친구들 비주얼이 예뻤어. 이게 사람들이 참 신기한 게 뭔 줄 알아요?
음.
예를 들어 만약에 진짜 예쁜 분들이나 남자분들이 나와가지고 막 예쁘게 춤추면 어, 아름다워.
음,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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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막 이러고 막 노블, 어, 죄송해요. <laughs> 노블린 같은 꼭 뭐랄까 산적 같은 분이 나와가지고 막 <laughs> 아, 기분 탓이야.
아니 지금 나보고 산적 갔다가 하는.
어, 노블이면 얘기하지 않았어요. 산적 같은 분이 나와서 막 그런 걸 막 춤을 추면 뭔가 막 어, 뭐, 뭐하냐 둘이 부둥켜 안고 이렇게 볼 수 있는 것 같아.
음, 제가,
마녀사냥 보고서 무슨 생각했냐면 와, 쟤네 되게 선남선녀네.
음,
야한 것보다도 솔직히 그렇잖아요. 소셜 춤을 추러 갔어요.
네, 네네.
바차타 취미생활 즐기러. 근데 제 다리 이렇게 딱 꼬고 있었는데 어떤 분이 여기 다리를 이렇게 치면서 한곡 추실래요?
음, 어?
그러는 거예요.
그건 no. 그건,
진짜 제가 그날따라 기분이 되게 안 좋았거든요.
음,
눈 딱 뜨면서 지금 뭐 하신 거예요?
음.
저 아세요? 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 약간 아니 허벅지를 왜 만져요? 근데 문제는 처음 본 사람이었어요, 제가.
그럼
근데 그리고 나서 솔직하게 생각했어요. 근데 공유였어 봐요. 공유가 와가지고 내 다리를 꼬고 있는데 쳤어, 이렇게 내 다리를. 뭐 어떻게 했을 것 같아, 제가?
<laughs> 좋아했겠지. 겁나 좋아했겠지.
그치? 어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렇게 했겠지.
아니지. 허벅지 치-
그렇기 때문에 반응이 달랐을 거 아니에요. 제가 막 공유면은 막 갑자기 이렇게 화가 나려고 딱 째려왔다가도 어머 안녕하세요 했겠죠.
아, 그렇죠. 그럴 수 있어요. 아,
솔직하게, 냉정하게 이런 것도 좀 있다. 그래서 커플 댄스를 출 때 제가 진짜 사람들한테 많이 얘기하는 거거든요. 꾸며라. 그지같이 하고 오지 말아라. 진짜 저 사실 그래서 바차타든 탱고든 춤을 추러 가면 옷을 보기는 해요. 근데 더 솔직히 말해서 젊고 이쁜 애들이 늘어진 티셔츠 입고 왔어. 괜찮지? <laughs>
그래서 젊고 이쁘면은 패션은 조금 더 이래도 되고.
그치? 아니 패션이지. 그러니까 젊은 애들이 약간 늘어진 거 입고 왔다? 요즘 패션인 거죠.
그렇죠.
약간 프리스타일.
그래?
탱고 인기 너무 많죠.
그러니까.
탱고가 사실 여인의 향기 그때 거의 하루에 뭐 이백 명씩 신입이 들어왔다고 하더라고요.
음.
근데 여인의 향기에서 그 씬을 보면 실질적으로 탱고를 잘하는 씬이 아니었어요. 그 두 분이 정말 탱고를 잘하는 게 아니고 너무 잘생기고 너무 예쁜 배우분이 나와서 그냥 뭘 해도 예쁜 거지.
음. 그렇죠.
음, 그 모습을 보면서 너무 로맨틱한데?
음.
어, 탱고 헤어를 추면 뭔가, 뭔가 사랑에 빠질 수 있을 것 같고 백마탄 왕자 좀 비스무리한 사람 만날 수 있을 것 같고 그래가지고 무더기로 들어왔었죠.
그렇죠. 솔직히 회...
그리고 또 커플 댄스를 배우긴 해야 돼. 왠 줄 알아요? 스킨십을 너무 못해. 나는 좀, 아, 뭐 스킨십을 막 과감하게 막 이렇게 노블님처럼 센서를 이렇게 <laughs> 하는 얘기가 아니고 그런 얘기가 아니고 <laughs>
난 제대로 필요한 곳에만 한다. 아니 이거 <laughs> 나 완전 변태로 만들래 아, 사람.
그래서 탱고씬 같은 경우도 두 배우가 진짜 너무 예뻐가지고 인기가 진짜 많았긴 하거든요.
그렇죠.